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식, 식사하셨나요?
준비가 덜 됐죠?
식사?
했네요, 오늘.
어, 뭐 드셨어요?
신기한 게 어제 새벽에 잔치국수가 너무 먹고 싶다.
네. 오,
그런데 시켜주셨네요.
그게 왜 신기해요?
내가 먹고 싶은 거 어떻게 알았지? 이렇게 <laughs> 말 안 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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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치국수가 먹고 싶다고 얘기를 안 했지만 잔치국수가 대령이 되었다.
네. 네, 대령이 되었지만 많이 못 먹고 아깝게 국물만 처먹고 버렸다.
<laughs> 잔치국수 좋아하시나요?
버렸다. 요새 계속 먹어요.
아, 그렇죠.
간단하고 좋잖아요. 네.
근데 입맛도 굉장히 고전적이시네요.
<laughs> 그래요, 맞아요.
네.
그래요, 영금아씨 김윤희입니다.
한복 입고 국수 드시는 그런 먹방 영상을 찍으셔도 인기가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어, 먹방 재밌을 것 같은데 체할 것 같아서. <laughs>
<laughs> 그쵸? 많은 분들 앞에서 먹는 게 참 부담스럽겠죠. 네.
힘든데 참 대단들 하세요, 진짜.
네. 그 하시는 분들도 엄청 대단하신데 오늘은 벌써 날씨가 많이 더워졌기 때문에 빠르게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오월 운세를 봐드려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사월 달에 원숭이띠 여러분들께 약속하신 오반기 공수 너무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오반기 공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쭌몽님 봐드릴게요.
아이디가 쭌몽님.
쭌몽님, 전씨 남자, 팔십 년 이월 이십일 자시에 태어났습니다.
네.
시간은 몰라요. 날짜도 모르고요. 근데 재작년부터 작년 너무 힘들어 베트남으로 왔습니다. 하나만 물어보시라 하시니 제 사업을 해서 성공은 할까요?
아, 전씨 남자분이랍니다.
라는 예, 질문이시거든요.
네.
근데 쭌몽님 팔십 년생 너무 힘들었죠? 작년 재작년.
그러셨나봐요.
본인이 삼재 땜을 하느라 피해 갔다고는 하나 베트남으로는 외국으로는 진작에 가셨어야 됐고요.
오, 네.
그리고 이게 생각이 베트남으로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예전부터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업의 준비가 미리 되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는데 사업이 풀려 가실 겁니다.
아, 네. 헉,
특히 올해 하반기부터 풀려 나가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네.
베트남 굉장히 습하지 않나요?
맞아요.
습한데도 불구하고 또 현지인들보다 거기 베트남에 사시는 분들이나 관광객들 위주로 좀 사업이 좀 잘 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오,
한국 사람들 위주로 잘 될 걸로 좀 보여지네요.
한국 사람분 위주로.
네네, 축하드립니다. 그러니까 너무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어, 이제는 좀 마음 편히 계시고 정말 열심히 살아오셨는데 그거에 대한 보답이 없으셨잖아요.
네네. 네.
올해부터는 보답이 있으시다고 하시니까 힘내십시오.
우와. <gasps> 전씨 남자분 너무 축하드립니다.
쭌몽님
진짜.
축하드립니다.
네.
네.
그 많은 분들 중에서도 당첨이 되셨네요.
근데 어, 본인이 신의 가물이 있다라는 얘기는 어디 가서든 들으실 거니까 그거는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참고.
네.
더 깊은 얘기는 스탑.
스탑!
No, no.
더 깊은 <laughs> 더 깊은 얘기는 네, 개인 점사를 통해서 한번 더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Stop! 네. 네. 네.
나머지 원숭이띠 여러분들도 본인들의 오월달 운세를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음.
네.
아유, 우리 원숭이 띠신 분들 진짜 고생 많으셨죠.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그런데 이제는 꽃이 펴요. 꽃이 피는데요.
우와.
뭐가 먼저 보였냐면 사실은 꽃이 지었다가 웅크리고 있다가 조금 조금씩 펴지는 게 보여지기는 하는데요.
네. 네.
문제는 건강 쪽 조심해라.
건강 쪽으로.
폐, 간 조심하세요.
<gasps>
폐, 간 조심해라.
폐와 간.
간 조심해라.
네.
그리고 어, 뼈인데요.
네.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허리 쪽 조심하세요. 허리.
허리가.
허리가 좀 망가질 수 있다.
네.
그러니 너무 무리하게 움직이지 마세요.
음.
어, 허리가 아프면 다리까지 저리죠.
그렇죠.
그러니까 허리 좀 조심을 하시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원래 디스크가 있으셨던 분들은 더 조심하셔야겠네요, 진짜.
네, 원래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은요, 올해나 내년에 액땜한다 생각하시고 시술 정도는 괜찮아요.
시술.
네.
네.
시술 정도 하시면 액땜에 간다라고 생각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원숭이, 원숭이 여러분들이 올 오월에도 건강 쪽으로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되는 시기라고 하시니까.
네. 네. 네.
네.
그렇지만 꽃은 한 잎, 두 잎, 세 잎 이렇게 막 피어간다.
그렇게 예쁘게 피나요?
네. 한 잎, 두 잎, 세 잎. 어떻게, <laughs> 어떻게 필까요?
<laughs>
<laughs> 피어가요.
네.
그러니까 자신감을 잃지 말으시되 건강만 좀 잘 살펴가시고요.
네.
특히 허리, 허리랑 그리고 폐, 간 이쪽은 좀 조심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마지막 질문이에요. 장사를 하시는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많이 보고 계실 것 같은데 오월에 금전운은 조금 상승할 수 있나요?
네. 금전의 운기야.
네.
아, 진짜 원숭이 띠신 분들 정말 힘들었어요.
맞아요.
근데 건강까지 친다 하면 너무 억울하겠죠.
네네.
어, 장사를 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금전 쪽으로는 무해무득하다.
아, 전달과 비교해서 크게 좋아지거나 나빠지는 게 없다.
네, 오월은. 네, 어, 네. 네.
네.
그렇더라도 안 좋지는 않다.
안 좋지 않다.
네.
네.
완전히 적자는 아니다. 무해무득은 좋지도 나쁘지도 않다기 때문에 어, 적자는 아니다.
네. 네.
그렇다고 대박도 아니고요. 어, 평탄하다.
음.
오월달은.
편하다.
네.
네.
오월달은 평탄하다. 그런 욕심 부리지 말아라.
예.
그러면 어, 괜찮다.
음.
이거 되게 많이 나오네요.
어떤 거요?
이 깃발이요.
왜 그런 거예요?
저는요, 신령님하고 교감하면서 뽑아보잖아요.
네.
그냥 심심할 때 <laughs> 가끔씩.
네네. 아, 네.
제일 좋은 깃발이 이런 깃, 이 깃발이 나왔을 때 제일 거의 정말 백중백발로 그 공수가 맞았어요.
아.
그래서 저랑 교감하는 건데요.
네.
근데 사람마다 다르죠, 뭐. 네, 사람마다 다른 거죠.
어. 어쨌든 그 공수가 거의 백발백중이기 때문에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행운이 올 수 있는 한마디 말씀 더 부탁드릴게요.
네. 원숭이 띠신 분들 어, 초록색이나 노란색이 자꾸 보여져요.
네.
그래서 초록색이나 노란색의 뭔가 아이템을 좀 물건이라도 초록색이나 노란색 계열, 계통으로 좀 지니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시면 행운이 깃드시는 한 달이 되실 거예요.
어떤 아이템이 제일 좋을까요?
뭐 가장 가까이 있는 뭐 핸드폰 케이스가 됐든 아니면 뭐 지갑이 됐든, 근데 요새는 뭐 카드 지갑 많이들 갖고 다니시고 카드 색상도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고르셔서 잘만 갖고 계시면 괜찮습니다.
네네. 아.
너무 간단하죠?
아, 네?
너무 간단해요.
<laughs> 너무 <laughs> 속옷이나 의상도 상관이 없겠네요.
아니면 속옷이라도 바꾸세요. 속옷이라도. 속옷 색깔이라도. 상관없죠. 상관없죠. 근데 거의 보면 좀 창피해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아.
근데 속옷은 안 보이잖아요.
네네. 아.
그러니까 속옷을 위주로 하시든지 양말을 하시든지 아니면 핸드폰 케이스라도 좀 바꿔보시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네.
댓글란 있잖아요. 쓰시죠?
네네.
아니면 톡톡톡톡 쓰시는 댓글란에 어, 생년월일이라든지 아니, 음력 기준입니다. 그리고 성씨, 그리고 성별, 그리고 궁금하신 거 한 가지 물어봐 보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어, 한 분에게 꼭 오방기 공수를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